영화 특별수사 사형수의 편지 배우들이 한부모 가정 아이들의 꿈과 희망을 응원합니다.
안녕하세요. 특별수사 사형수의 편지 김명민입니다.
김상호.
이번에 영화를 통해 같이 같이 with kakao 한부모 가정 응원 캠페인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특별수사에서 실력도 싸가지도 최고, 특별히 파헤치는 브로커 최필재 역할을 맡은 배우 김명민입니다. 저는 사형수로부터 특별한 편지를 받은 뒤 대제철 며느리 살인사건에 뛰어들게 되는데요.
바로 제가 사형수 권순태 역할을 맡은 김상호입니다. 저의 억울함을 풀어달라고 명민 씨한테 편지를 보냈죠.
편지 잘 받았습니다. 글 한자 한자 억울함이 묻어있던데 말이죠. 참, 극중 순태에겐 따님이 있었죠?
중학생 딸이 하나 있죠. 감옥에 있다 보니까 우리 딸을 봐줄 사람도 없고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연기를 하면서 한부모 가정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저 역시 영화 속 캐릭터지만 연기를 하면서 한부모 가정에 대한 주변의 관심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서 이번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꿈과 희망을 키워가고 있는 한부모 가정 아이들을 위해 저희 특별수사 팀과 함께 여러분도 도움과 응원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수사와 함께하는 같이가치 with kakao 캠페인에 많은 애정과 관심 부탁드리면서 특별수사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